승부예측의 신 오십이 회차 유에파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 일 차전 완전 분석을 시작해볼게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는 말처럼 지난 오십일 회차를 딛고 일어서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도전해보려 합니다. 오십일 회차 실패를 딛고 오십이 회차로의 재도전을 이야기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승부예측의 신구독자 여러분. 지난 오십일 회차에서 아쉬운 결과를 맞이했지만 진정한 예측가는 실패에서 배우고 더 강해져서 돌아오는 법이죠. 오늘 오십이 회차는 바로 그 증명의 무대가 될 거예요. 왜 오십이 회차가 특별한가 하면 먼저 오십일 회차 실패 분석을 통한 방법론 개선을 바탕으로 하고 더욱 체계적이고 데이터 중심적인 접근을 시도하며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라는 최적의 무대에서 열네 경기 완벽 분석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니까요. 지금부터 오십이 회차 완벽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오십이 회차 분석 방법론을 살펴보죠. 핵심 분석 기준을 제시하여 드려볼게요. 팀 전력 격차 분석으로는 유에파 계수, 리그 랭킹, 최근 성과를 고려하고 현재 폼 상태로는 최근 열 경기 승점 평균과 득실차를 중점으로 하며 홈 원정 능력으로는 홈 어드밴티지 대 원정 적응력을 비교하고 head-to-head 기록으로는 과거 전적 및 스타일 상성을 분석하며 대중심리 역이용으로는 지지율 분석을 통한 가치 발굴을 진행합니다. 이제 경기별 완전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열네 번까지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길더라도 천천히 보시고 잘 마킹하시어 저의 채널에서 일 등 적중자가 나오길 학수고대하여 봅니다. 먼저 일 번 경기 보데글림트 대 슈투름 그라츠입니다. 단통승. 지지율은 승 칠십오 점 구 퍼센트, 무 십사 점 이 퍼센트, 패 구 점 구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일일 공사공이에요. 심층 분석을 해보면 보데글림트는 노르웨이 엘리테세리엔 절대 강자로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우승을 차지한 팀이고 홈 어드밴티지로는 노르웨이 북부 기후와 팔월 서늘한 날씨가 홈팀에게 유리하며 슈투름 그라츠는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상위권으로 유럽 대회 경험은 풍부하지만 전력 차이로는 노르웨이 대 오스트리아 리그 격차가 존재하나 큰 차이는 아니고 변수 분석으로는 일 차전 특성상 원정팀의 보수적 접근이 예상됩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압도적 지지율이지만 실제 전력차는 그리 크지 않다고 보는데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보데글림트의 홈 경험과 최근 폼을 신뢰하려고 하는데 혹시 다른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이어 이 번 경기 셀틱 vs 카이라트로 넘어가 보죠. 지지율은 승 팔십 점 이 퍼센트, 무 육 점 칠 퍼센트, 패 육 점 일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일일 공사공입니다. 단통승. 심층 분석을 해보면 셀틱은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 왕자로 유럽 대회 단골 출전팀이며 유럽 경험으로는 챔피언스리그 본선 다수 진출로 조직력과 경험이 압도적이고, 카이라트는 카자흐스탄 리그 강팀이지만 유럽 무대에서는 경험 부족하며 전력 격차로는 리그 수준 차이가 명확하고 개인 능력에서도 셀틱이 우위지만 주의사항으로는 너무 쉽게 본 경기에서 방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팔십칠 점 이 퍼센트 지지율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구독자분들도 동의하시나요? 전력 차이가 너무 명확한 매치업이라고 보지만 혹시 다른 시각에서 보시는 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바젤 대 코펜하겐입니다. 단통무. 지지율은 승 삼십육 점 사 퍼센트 무 삼십사 점 이 퍼센트, 패 이 점 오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일일 공사공이에요. 심층 분석을 해보면 바젤은 스위스 슈퍼리그 전통 강호로 유럽 대회 경험 풍부하고 코펜하겐은 덴마크 슈퍼리가 최강팀으로 최근 챔피언스리그 경험을 보유하며 균형 잡힌 매치업으로 두 팀 모두 중급 강호라 실력 차이가 미미하고 일 차전 특성으로는 이런 박빙 경기에서 무승부 가능성이 높으며 과거 기록으로는 비슷한 수준 팀들 간 맞대결 시 보수적 운영이 많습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경기라 무승부 지지율 삼십사 점 오 퍼센트에 주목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네 번 경기 페네르바체 대 에스엘 벤피카로 넘어가 보죠. 단통패. 지지율은 승 이십 점 육 퍼센트 무 삼십 퍼센트 패 사십구 점 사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일일 공사사정입니다. 심층 분석을 해보면 페네르바체는 터키 슈퍼리그 빅클럽으로 이스탄불 홈의 위력이 강하고 벤피카는 포르투갈 빅쓰리로 유에프에이 대회 상위권 단골이며 전력 분석으로는 개별 선수 능력과 팀 완성돼서 벤피카가 우세하고 홈과 원정으로는 페네르바체 홈 분위기 대 벤피카 원정 노하우가 맞서며 과거 전적으로는 벤피카가 상대적 우위 삼 승 일 무 일 패를 보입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사십구 점 사 퍼센트 원정팀 지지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한 전력 차이예요. 이제 다섯 번 경기 말모의 에프에프 대 에스케이 시그마입니다. 단통승, 지지율은 승 칠십칠 퍼센트, 무 십삼 점 육 퍼센트, 백구 점 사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일 공이청이에요. 심층 분석을 해보면 말모에는 스웨덴 올스벤스칸 명문으로 유럽 대회 십일 연승 기록을 보유하고 북유럽 특성으로는 조직력과 피지컬, 세트피스 강점이 있으며 시그마 올로모우츠는 체코리그 중위권으로 유럽 경험 제한적이고 경험의 차이로는 말메의 유럽 무대 노하우가 결정적 변수이며 홈 어드밴티지로는 팔월 스웨덴 기후가 홈팀에게 유리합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칠십칠 퍼센트 지지율이 합당한 전력 차이 매치업이에요. 이어 여섯 번 경기 에스케이 브란 대 라르나카로 넘어가 보죠. 이변 무패. 지지율은 승 칠십오 점 이 퍼센트, 무 십사 점 구 퍼센트, 패 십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이정입니다. 심층 분석을 해보면 에스케이 브란은 노르웨이 강호로 최근 팔월 들어 삼 승 일 패로 폼 회복 중이고 칠월 위기 극복으로는 초반 부진 후 전술 조정으로 경기력 향상됐으며 라르나카는 키프로스 리그 상위권이지만 리그 수준의 한계가 있고 변수 요소로는 일 차전에서 자주 발생하는 이변 가능성이 있으며 에이케이 스타일로는 원정에서 조직적 수비 후 역습 패턴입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칠십오 퍼센트 지지율이지만 라르나카의 이변 요소를 무시 못해요. 다음 일 번 경기 마카비 텔아비브 대 디나모 키이우입니다. 단통승. 지지율은 승 삼십구 점 사 퍼센트, 무 삼십육 점 육 퍼센트, 패 이십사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백공이에요. 심층 분석을 해보면 마카비 텔아비브는 이스라엘 리그 강호로 중동 특유의 홈 분위기가 강하고 디나모 키이우는 우크라이나 최강팀이지만 현재 특수 상황이며 특수 변수로는 우크라이나 상황으로 인한 정신적 부담과 집중도가 있고 과거 전적으로는 키이우가 우위 삼 승 이 무이지만 현재는 다른 상황이며 홈 어드밴티지로는 이스라엘 홈 관중의 열기와 기후 적응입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삼십구 점 사 퍼센트 홈팀 지지율에서 현재 상황에서 홈 팩터가 중요해요. 계속 열 번 경기 스켄디아 대 루도고레츠로 넘어가 보죠. 이변승. 지지율은 승 십사 점 육 퍼센트 무 십 점 팔십구 점 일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 정입니다. 심층 분석을 해보면 스캔디아는 북마케도니아 리그팀으로 유럽 경험 제한적이고 루도고레츠는 불가리아 절대 왕자로 유럽 대회 단골 출전하며 전력 격차로는 리그 수준과 개인 능력에서 루도고레츠가 압도적이지만 축구는 누구도 모르는 것. 전 이 구간도 이변을 잡아봅니다. 북마케도니아도 이제 만만한 팀이 아니라는 생각이 나만의 생각일까요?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육십오 점 일 퍼센트 원정팀 지지는 명확한 전력 차이 반영이지만 난 역배로. 이어서 아홉 번 경기 파나티나이코스 대 삼순스포르입니다. 승의 이변으로 무를 지지율은 승 육십팔 점 이 퍼센트라무 디샤범이 파라라오 페트레스 포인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백공이에요. 심층 분석을 해보면 파나티나이코스는 그리스 명문으로 최근 폼 상승세이고 홈 어드밴티지로는 아테네 홈 관중과 그리스 축구 문화가 강하며 삼순스포르는 터키 중위권으로 변수 요소 있으나 전력 부족하고 전력 분석으로는 개인 능력과 팀 조직력에서 파나티나이코스가 우위이며 예측 확률로는 육십사 퍼센트 홈팀 승리 확률로 분석됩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육십팔 점 이 퍼센트 지지율에서 삼순스포르 변수 고려해도 홈팀 우세예요. 하지만 무를 살짝 받쳐보겠습니다. 삼 번이 무가 나오면 여섯 번과 가우번에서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아주 아주 많다는 것이 나만의 느낌일까요? 이제 번 경기 즈린스키 대 위트레흐트로 넘어가 보죠. 단통패. 지지율은 승 십 점 이 퍼센트, 무 십오 점 팔 퍼센트, 패 칠십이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 정입니다. 심층 분석을 해보면 즈린스키는 크로아티아 리그 팀으로 유럽 경험 부족하고 위트레흐트는 네덜란드 에레디비지로 조직적 축구와 개인 기량이 강하며 리그 격차로는 네덜란드 vs 크로아티아 리그 수준 차이가 명확하고 Head-to-head로는 위트레흐트가 과거 압도적 우위며 UEFA 경험으로는 네덜란드 팀의 유럽 대회 적응력이 있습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칠십이 퍼센트 원정팀 지지가 가장 높은 확실한 전력 차이예요. 이어 열한 번 경기 슬로반 브라티슬라바 대 영보이스입니다. 단통패, 지지율은 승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와스모 삼십일 점 일 퍼센트 파의 삼십삼 점 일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일오예요. 심층 분석을 해보면 슬로반 브라티슬라바는 슬로바키아 강호로 최근 여섯 경기 평균 득점 이 점 삼일이고 영보이스는 스위스 팀으로 조직적 수비와 안정적 운영이 강하며 균형 매치업으로 두 팀 모두 비슷한 전력과 폼이 유사하고 무승부 가능성으로는 삼십팔 점 팔 퍼센트 지지율이 시사하는 박빙 승부며 일 차전 특성으로는 이런 경기에서 보수적 운영으로 무승부가 빈발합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가장 높은 무승부 지지율에서 실제로도 박빙을 예상되지만 전 단통패로 선택하여 보겠습니다. 다음 열두 번 경기 레흐 포즈난 대 케이알씨 헹크로 넘어가 보죠. 약간의 이변 단통승으로 지지율은 승 이십 점 육 퍼센트라무 십일 점 육 퍼센트 파의 승 일 점 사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 점 삼십입니다. 심층 분석을 해보면 레흐 포즈난은 폴란드 전통 강호로 유럽 경험 풍부하고 케이알씨 헹크는 벨기에 프로리그로 최근 몇 년간 성장세이며 head-to-head로는 헹크가 과거 이 승으로 우위고 리그 수준으로는 벨기에가 폴란드보다 상위 리그로 평가되며 현재 폼으로는 헹크의 최근 성과가 더 안정적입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오십 점 칠 퍼센트 원정팀 지지에서 벨기에 팀의 전력 우위를 보겠지만 난 이변으로 단통승을 마킹. 이어서 열세 번 경기 에버딘 대 에프씨에스비입니다. 단통패. 지지율은 승 삼십일 점 육 퍼센트, 무 이십육 퍼센트 자 배 거린 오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사사오예요. 심층 분석을 해보면 에버딘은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 상위권이고 에프씨에스비는 루마니아 강호로 유에파 대회 기록 우수하며 유럽 경험으로는 에프씨에스비가 최근 유럽 무대에서 더 활발하고 전력 비교로는 개인 기량에서 에프씨에스비 소폭 우세며 원정 능력으로는 루마니아 팀의 원정 적응력이 있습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사십 점 팔 퍼센트 원정팀 지지에서 에프씨에스비의 유럽 경험이 변수예요. 마지막 열네 번 경기 리에카 대 피에오케이로 넘어가 보죠. 여기도 역배로 단통승을 지지율은 승 이십이 점 오 퍼센트 뭐 이십 점 칠 퍼센트 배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이고 킥오프는 팔월 이십이일 공삼사사오입니다. 심층 분석을 해보면 리에카는 크로아티아 강호로 홈에서의 조직력이 강하고 피아오케이는 그리스 전통 강팀으로 최근 무패 행진 중이며 현재 폼으로는 피에이오케이가 리그와 유럽에서 좋은 성과를 보이고 홈비 원정으로는 리에카 홈 어드밴티지 대 피아오케이 원정 경험이 맞서며 가치 배팅으로는 홈팀 승리 확률 삼십이 퍼센트로 저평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십이 회차 판단으로는 오십오 점 팔 퍼센트 원정팀 지지이나 홈팀 이변 가능성도 존재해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 세 개가 있죠. 그럼 두 경기는 이긴다고 보고 열두 번과 열네 번 경기를 역배 선택으로 잡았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이제 오십이 회차 최종 메시지를 드리며 마무리해볼게요. 구독자 여러분, 오십일 회차의 아쉬움은 오십이 회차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분석에서 저는 더욱 체계적이고 데이터에 근거한 접근을 시도해 보았는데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감정적 판단보다는 객관적 분석을 우선하려고 노력했습니다만 과연 이런 방식이 실전에서도 효과적일지 여러분의 의견이 듣고 싶네요. 또한 일 차전 특성과 각 리그별 특징을 반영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네 경기 모두에 대한 균등하고 깊이 있는 분석을 진행했지만 혹시 놓친 부분이나 더 고려해야 할 요소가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승부예측의 신은 한 번의 실패로 멈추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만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고 자신하고 있지만 과연 오십이 회차에서 그 진가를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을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의 성원과 함께라면 오십이 회차 대박의 순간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다음 오십삼 회차에서도 더욱 발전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승부예측의 신과 함께 해주세요. 해운대 승부예측의 신 이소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스라 승부예측의 신 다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 일 차전 차러 축구 승무패 분석 결사사럴 승무패.